미니입니다. 레전드 스테이지 어둠의 지하도 적색경보. 자, 이제 4고기 방패. 일단 이제 섬은 31레벨, 고모는 39레벨이고요. 광란 3고기까지 해서 총 4고기 방패. 이제 광고를 불만난 물고기를 만난 고양이 환자, 쌍광 고양이 마검사 27레벨이군요. 이제 물만난 물고기를 만난 고양이 환자, 저렇게는 25레벨이고 무르르 20레벨. 자, 일단 여기에는 빨간 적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빨간 적들을 이제 대항하는 위주로 이제 좀 덱을 구성을 해봤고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일단 엘리트 레벨이 시작부터 나오네요. 막 배율 그렇게 먹지 않았지? 응. 그래, 그래. 그렇게 먹지 않았지. 그래. 근데 무섭다. 무서워. 무섭다. 무서워. 한 번씩 기어 나오냐 왜? 뭐, 저기가 뭐 토끼 굴이냐? 뭐 토끼 굴이야 여기. 뭐 토끼가 집이에요. 저 악마 입 저거. 요즘 토끼가 저딴 곳에서 사나요? 자, 물만한 물고기가 만난 고양이 세 마리 정도 뽑아주고 시간공략 업그레이드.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된 것 같다? 망. 에라 모르겠다. 시간 용량 만들 찍어버린다. 모르겠다. 큰일이라도 나겠냐. 아, 난 모르겠다. 손 친다고 바로 나오겠냐. 얼마 좀 바로 나오네? 아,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어요 진짜. 아, 생각 다시 할게요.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아, 생각 다시 해볼게요 진짜. 잘못했어요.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생각 다시 해본다니까 진짜. 아, 이거. 아, 진짜로. 아, 진짜 생각 다시 해볼게.
다시 생각할 기회를 주면 안 되겠니? 터져버렸네. 뭔 큰일 나도 나겠어 이랬다가 큰일 나버렸네 그냥. 저 광고 가지 봐가지고 마지막 그 유저랭크 맞고요. 왜 소리가 안 나니? 18원 25까지 된다고? 말이 되냐? 지금 아저씨 이것도 레벨 17한 거냐 지금? 광란은 다 그대로고. 어차피 슈퍼레어 안 써서 레벨업 안 합니다. <laughs> 어차피 안 해요. 어차피. 이것만 두 번째다냐. 아, 이거 두 번째다 이것만. 빌더 뽑죠. 아 형, 아 진짜, 아 제발 이거 더럽네 진짜. 씨. 더럽네 진짜 그거. 참 더러워서 진짜. 아, 그 성 좀 치지 맙시다. 그거 좀. 성 좀 치지 맙시다. 그만 치세요. 진짜 치사한 것들아. 더러워서 진짜. 더럽다 더러워 진짜. 이제 빌더 멜론이 나오면 빌더 한 번에 다 정리될 거예요. 뭐 책꽂이냐? 뭐 하나씩 하나씩 그냥 하나씩 그냥 빼가냐 저거. 뭐 책꽂이에서 책 빼가는 거야 뭐야? 뭐 하나씩 빠져 그냥 <laughs> 갑자기. 아, 그거 더럽네 진짜. 아, 성전이 그만 칩시다 진짜. 그 더러워서 진짜. 성 몇 대 맞은 거야? 뭐 만을 벌써 15,000원 까였어. 말이 돼? 16,000, 16,000 얼마야? 16,800원 까였어? 실화냐? <laughs> 갑자기 할 말을 잃었는데? <laughs> 뭐 할 말이 없는데? <laughs> 근데 유저랭크 빼먹은 저 나쁜 놈들 저거 진짜 진짜 할 말도 없게 만들어버리네.
난 대포 발사해서 물 만난 물고기로 만난 고양이 살려주고, 홍당무왕이나 이런 애들은 좀 털려줘야 되는데 왜 물 만난 물고기로 만난 고양이가 털리냐? 우르르니 잘 일러주고 있고요. 이거 안되면 쟤네 갖고 와야 돼요. 아, 우르르는 죽으면 안돼 진짜 제발. 크리티컬 터지고 빰빰빰. 아우 그만해라. 왜 돼지라냐. 왜 죽지라니. 승천하라. 승천해, 승천해. 승천해라 홍당무왕. 일 다 했다. 퇴근해라. 왜 우리 뭐가 문제야 또 이번에. 에이. 이번엔 뭐가 그리 잘못됐길래. 캐릭터 편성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를 갖다 집어치우고요. 이거밖에 없어? 젠느, 광유회포. 이게 답이다. 여기에서만 지금 통수력 270을 날려버리네. 하, 이러면 안 되는데. 나한테 왜 그러냐 진짜. 일단은 광벽.
젠느까지 쓰게 만드냐, 근데 어떡해. 빨간자만 우르 몰려나오니까 빨간색 매지만 하면 되겠지? 했는데 재능까지 쓰게 만들었는데 미쳐갖고. 상당히 재밌는 스테이지야. 압류, 압류. 이렇게 재밌는 스테이지 없이 압류, 압류. 그런데 왜 이렇게 잘 미냐, 쟤네야. 너도 미쳐갖고. 왜 이러니? 이거 뭐 책꽂이냐 진짜. 뭐 책장에서 뭐 가다가 책 뽑아가는 거야 뭐야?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차 개망사. 개망에서 사망했다. 개망사. 안 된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빨간색은 개풀이다. 이씨. 뭘 굳이 빨간 점을 쓰겠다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광란 쓰면 되지. 뭘 굳이 그렇게 힘든 길을 택해야 했나. 통솔력 360짜리 스테이지다. 아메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거 너무하네 진짜. 아니 통솔력 360이 삭제돼버리네 그냥.
그 너무하네, 진짜. 바깥은 왜 이렇게 시끄럽니? 미쳐버린다, 씨. 아, 미쳐버립니다, 진짜. 쟤네를 한 마리만 뽑는 걸로. 원숭이 방패도 양 조절하고. 갑자기 바깥은 또 왜 이렇게 시끄러워졌냐? 넌 거저 먹는 스테이지 못 깼다고? 내가 사람이냐, 인공지능이냐?
굳이 빨간색 매들 쓰겠다고 광란 버릴 것 같아. 굳이 젠느를 버리겠다고 굳이 굳이 구실구실하게 갖다가 매체 싸워보려고 갔다가 한번 이거 존나 저거 보나 탐색해보다가 그냥 망해버리고 이건 뭔 뻔짓이야. 할 말을 잃었다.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광경은 홍당무니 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 하면서 내 공기방패들을 물어뜯는 것 말고 보이는 게 없다. 그러다가 내 젠느와 고래와 UFO는 다 털려나가고 고리원패마저 없었고 크리티컬 소리는 또 안 나고 거기서 양마가 또 잔을 들어올릴 것 같고 그것은 현실이 되었고 크리티컬 터지고 앞에 가서 다 쳐맞고 되시냐? 이제 거기서는 또 양마가 빈잔을 들고 내 냥코들 다 죽여버릴 것이니 다 뻔하다 젠장할 것이. 자, 투포스 잡아줬네. 대박 한번. 다음 히트백의 양마 승천합니다. 제발 퇴근해서 승천하게 해주세요. 진짜 그만 괴롭혀라. 할 말이 없으니까 다 조용해요.
이렇게 애들은 뭐 다 물어 뜯거나 발로 차거나 뭐 갖다가 난리냐? 푸시로 코로 들이받고 넬름이랑 뭐 갖다가 뭐 또 뭐야 흥남무왕 물어뜯고 엘리자베스 52세인가 42세인가 늙어 터진 그 돼지 하나 나오고서 갖다가 내려 같은 그냥 엉덩방아 찍고 바다 레오파드가 또 물어뜯고 뭐 물밀고 치이는 스테이시야 뭐야 뭐 다 이게 그냥 쳐맞아? <laughs> 홍당무왕이 물고 이거 물고 저거 물고 때리고 받고 그냥 주고 받고 그냥 돼지가 처맞기만 하네. 자, 3, 2, 아, 양마가 죽는 카운트였습니다. 예. 데프트는 카운트가 아니고 양마 죽는 카운트. 아, 제가 거기에서 3, 2, 1 그냥 했어야 되는데 3, 2 R을 왜 갖고 있지. 이 거저먹는 스테이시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딴따란. <laughs> 저는 그냥 운만 좋은 양코 초보기 때문에 물론 운도 안 좋아요 솔직하게. 오늘 양코 다 써갖고 오늘도 아니지 7시간 전이지. 그래갖고 저는 이제 양코 초보기 때문에 이제 좀 실력을 많이 좀 올려주고 덱 조합도 좀 많이 짜보는 연습도 많이 하고 많이 이제 좀 경험해봐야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알 것 같네요. 아무튼 적색경보 스테이지 이렇게 클리어가 가능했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